오늘 콘텐츠는 글쓰기 교육과 관련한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콘텐츠는 비단 대입 논술을 준비하는 수험생 어머님들만이 아니라 초등, 유치원, 중학생, 그 다음에 고등학생, 저학년 어머님들도 참조하실 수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너도 나도 방송에서도 마찬가지고 챗지피티 교육이다, 문해력이다, 어린아이들 글쓰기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죠? 과연 아이들에게 이런 글쓰기 교육이 도움이 되는지 명쾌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안 됩니다. 제가 경험한 대치동의 수험생들의 현실이 그러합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이 초등학교 내지는 중학교까지 이렇게 글쓰기 교육을 받아요. 흔히 말해서 초등 논술 혹은 중등 논술 교육을 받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국어에도 도움이 안 되고 논술에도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요, 도움이 되는 친구들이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백 명 중에 한두 명일 뿐 일반적인 도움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도움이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어머니들이 단기적인 성과물들을 바라시죠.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됩니다. 물론요, 어머니들이 보통 글쓰기를 시키시는 이유는 사고력 증진을 위해서, 내지는 논서술형 평가를 위해서, 내지는 멀리 봤을 때 대입을 위해서 그렇게 글쓰기 교육을 시키시지만 사실은 단기적이고 가시적인 성과물들에 집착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어, 한 문장도 제대로 못 썼어요. 근데 한 달 혹은 두 달을 배우고 나서 한 문장도 못 썼던 친구가 열 문장을 갑자기 써요. 그리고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을 금방 채워요. 그럼 어머니들은 좋아하실 게 아니라 사실은 따져 보셔야 됩니다. 이게 정상인가? 네, 따져 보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사실요, 어른들 흉내를 내는 거죠. 선생님이 가르쳐준 틀, 도식, 예컨대 첫 문장은 요약을 해라. 그 다음에는 나는 뭐뭐라고 생각한다. 주장을 써라. 그 다음에는 근거를 써라. 왜냐하면 뭐뭐하기 때문이다. 근거를 써라. 그 다음에는 그 예로, 예를 들어 사례를 써라. 한 문장도 못 썼던 친구들이 분량이 늘어나는 비결입니다. 아니면 또 뭘까요? 이건 여러 가지 케이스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를 주구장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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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적으로 쓴다든가. 다 사실은요, 우리 주입식 교육 혹은 기계적인 교육, 모방에 근거한 단순한 교육, 그것의 연장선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는 어머니들이 기대하시는 결과가 나타나질 않아요. 장기적인 결과는 너무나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분명히 얘기 드리겠습니다. 논술에 도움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더욱더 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도움이 안 되는 건 좋은데 오히려 장애가 된다는 거죠. 아이가 어린 시절부터 초등학교가 됐든 중학교가 됐든 어른들 문체를 흉내를 냅니다. 껍데기가 되는 글짓기를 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말을 흉내를 내면서 씁니다. 사실은요, 글쓰기 교육이 중요한 건 글쓰기 자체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독해, 능동적인 독해를 위해서 글쓰기는 중요합니다. 글쓰기가 곧 독해 능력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글쓰기를 그렇게 기계적으로 아이들이 어른들을 흉내를 내게 되면 아이들이 독해 능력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머니들이 기대하시는 논술에 있어서뿐만 아니라 국어 능력 증대에 있어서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부탁드립니다, 어머니들. 저는 매년 대치동의 엘리트 코스를 초등, 중등 때부터 밟아온 친구들을 만나옵니다. 어머니들은 이구동성으로 저하고 상담하실 때 주변에서 하는 거 안 해본 게 없다, 다 따라했다. 그런데 왜 자꾸 결과가 이러느냐? 어머니들은 의아해하시지만 제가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드려요. 이를테면 아이에게 초등학교 때부터 아주 어려운 문제라고 고등학생 문제를 낸다든가, 이거부터가 사실은 논리적으로 봤을 때 말이 안 되고요. 대치동은 어쨌든 어, 그런 일들이 이십 년 전부터 계속 있었습니다. 근데 신기하죠? 고삼 국어 선생님들은, 학원 선생님들도 매년 이런 얘기를 해요. 아이들의 국어 실력이 점점 더 떨어진다. 과연 이것이 스마트폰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 스마트폰 본다라고 해서 어머님들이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렇게 글쓰기 훈련도 많이 시켰잖아요. 결과물들이 안 나타나는 건 어쩌면 우리 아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기계적인 훈련들 때문에 기대에서 벗어난 결과가 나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기계적이고 단순한 거에 반복, 효과 없으니까요. 그런 건 시키지 마세요. 정상적인 글쓰기 교육을 시키세요. 그런 학원을 찾아보세요. 있을 겁니다. 그러면 글쓰기를 아예, 아예 하지 말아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닙니다. 글쓰기 소중합니다. 일일이 제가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글쓰기는 사고 능력의 발달, 독해 능력의 발달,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소중하죠. 글쓰기는 교육과 더불어 언제나 진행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초등학교 때는 어떤 글쓰기를 시켜야 될까요? 제발 좀 초등학교 때 논리적인 글쓰기 좀 시키지 마십시오. 어른들 흉내내기를 시키지 마세요. 초등학교 때는 말과 글이 일치되는 것을 아이가 경험하고, 우리가 타자와 소통하기 위해서 어법에 맞는 말을 해내고, 그 다음에 자기 감정을 표현해내고 등등등의, 제가 일일이 다 열거는 할 수 없지만 그 시기에 사고에 맞는 글쓰기, 그게 초등학교 시절에 필요합니다. 그 친구들에게 어려운 어른들의 선입견, 이게 어렵다, 이게 굉장히 고급지다, 이런 것 좀 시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건 공교육이든 사교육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그러면 논리적인 글쓰기를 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정확히 일반적으로는 사춘기 전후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제 조카들에게도 사춘기 전후부터 논리적인 글쓰기와 관련해서는 아이들에게 요구해왔고요. 그리고 그 결과가 실제로 수능 국어 성적으로도 나타납니다. 아이가 만약에 복잡한 논리 혹은 복잡한 논거를 가지고서 합리적인 논변을 펼치는 이런 글쓰기, 이런 글쓰기 능력을 신장시키고 싶다면 사춘기 전후부터 천천히, 다만 그때도 기계적인 틀을 가지고서 아이가 어른들을 모방하거나 베끼는 이런 교육은 어머니들이 경계하셔야 됩니다.
여는 아이들의 성장 단계에 맞춰서 글쓰기가 진행이 될 때 어머니들이 기대하시는 바로 그 훌륭한 대입 논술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수능 국어에도 도움이 되는 논리적인 사고 능력을 신장시키는 그런 글쓰기 능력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컨텐츠 모쪼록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